그 다음 칠십오 번도 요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세 개인데 일이랑 서로 다른 두 개 음의 정수근을 갖는다. n값을 찾아봐라. 정수 m? 그냥 상수 m을 구해라. 사실 뭐 이런 말이 없어도, 이건 없어도 돼. 이게 계수가, 문자가 미정계수가 있는데 삼 차 이상을 풀 수 있는 방법은 우리 고일 교등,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인수분해밖에 없어. 뭐 근의 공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그려서 풀 것도 아니고. 근데 이거를 해를 구하라고 풀어라고 냈단 소리 자체가 이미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라고. 미정계수가 있어도 이건 반드시 인수분해가 돼. 그 중에 한 근을 얘는 이미 준 거지, 일이라고. 그럼 당연히 일로 조립제법 하겠지. 그러면 일, 이 엠 더하기 일, 그 다음 사, 마이너스 m제곱, 마이너스 삼. 그래서 일로 해보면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한 번 더. 그래서 더하면 그럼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이 엠 더하기 삼인데 얘가 영 돼야 되는 거지. 나눠 떨어져야 되니까. 그러니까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더하기 삼은 영이니까 일단 m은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겠다, 그지? 그럼 이제 서로 다른 두 개의 그것도 음의 정수라고 했으면 그럼 이제 나머지 음의 정수근을 가져야 되는 이 차가 얘잖아. 어, 확인해야지. <clears throat> 그냥 할까? 어차피 두 개 음의 정수면, 그러니까 지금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리다는 얘기인 거잖아. 그 음의 정수 두 개가 음의 정수근을 가졌다. 뭐 두 근의 합으로 해도 괜찮고 곱으로 해도 괜찮고, 뭐 곱이 좀 나니까 두 근의 곱, 음수끼리 곱하면 양수니까 두 근의 곱 이 엠 더하기 삼이 양수가 돼야 돼. 그럼 m이 삼이면 십이, 마이너스 일이면 둘 다 되네. 그럼 곱 말고 합으로 두 개 모두 음의 정수면 두 근의 합은 음수지. 두 근의 합은 음수. 그럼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이 엠 더하기, 얘가 마이너스 이잖아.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얘가 영보다 작아지는 n값을 찾으면 되겠다고. 그럼 얘는 안 되겠지, 그지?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는 영 되니까 m이 삼이면 그럼 마이너스 팔이면 음수가 되는 게 맞지. 그 다음 뭐 확인할 건 없겠고 답은 그냥 이렇게 체크하고 가면 되겠어. 아이고, 괜찮지?